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캐먼입니다. 수익거래 맛집, 투자 포인트 맛집, 머니케어뉴스 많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좀 바빠졌어요. 여러 가지 리포트를 동시에 드려야 되는 내용도 있고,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빨리빨리 해소해 드려야지, 또 댓글도 또 질문이 좀 사실 그렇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 등 받는 것보다는 뭘 투자하면 좋겠습니까? 저는 그런 질문 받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말입니다. 자, 그런 걸 위해서 빨리빨리 우리가 정리를 또 하고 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또 우리가 생각해보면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포트폴리오 회전율, 수익 날 때 수익 안 나는 종목 정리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 그런 것들을 갖다 우리가 잘 해나가야지 앞으로 계속해서 회전율을 높여가면서 수익성을 지속해서 유지해 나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종목을 크게 수익을 내서 대박치고 이런 이야기들 드리는 곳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투자의 목적은 어떤 수익을 내는 것들이니까 수익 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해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게 올렸던 종목들, 또 고민이 있다고 올렸던 종목들, 그런 거와 관련돼서 다시 한번 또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익큐엔씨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락한 사유. 자, 이 날짜를 한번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기준치에서 여기 한국투자신탁 운용에서 지분 정리가 좀 있었습니다. 그 앞단에서 있었죠. 요 구간에서. 자, 그러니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자고. 주가 하락 사유가 일 차적으로 여기서 나타났고 이 차적으로 여기서 나타난 거죠. 요거 이 번은 매크로 때문에 환경이 악화돼서 더 하락한 거고요. 사실 여기서 여기 구간 하락한 부분, 여기 구간은 특별한 이유가 별로 없는 것들이죠. 그냥 쫄아서 겁나서 그냥 다들 매물을 던져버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백이십일 라인부터 우리가 스타트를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우리 뭐 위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삼십 퍼센트 제가 이야기 드렸고 하방이 조금 열려 있으니까 기다려보자. 그러면 여기서 잡아줬어야 되는 거죠. 제가 며칠 전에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렇죠? 동종목은 제가 자주 여러분들하고 리뷰하고 이야기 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생각해 보면 실제적으로 보면 이날부터가 하락이에요. 그러고 따지고 보면 대부분 분들은 여기 윗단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응 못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윗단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혹시 계신다 한다고 하면 제 얘기를 잘 듣고 나면 이 아랫단으로 좀 낮춰주는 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 삼만 오천 원까지는 우리가 봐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삼만 구천 원 이 정도 나와 있는 게 시장 컨센서스다라는 것들인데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수급과 예를 들면 하락하는 포인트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면 삼만 오천 원 정도 수준이 지금 딱 reasonable한 max 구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여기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사실 제가 제 평단은요, 지금 오늘 현재 주가 수준에서 거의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저는 이제부터는 더 추가로 담을 생각은 없습니다. 이 종목 갖고 어떻게 돼요? 예, 이제 삼만 오천 원까지 가는 과정을 좀 즐겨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 평균 매수 단가 조절을 어떻게 했는지, 또 그렇다 하더라도 삼만 원 정도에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다 하더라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홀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근데 그 윗단에서 만약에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뭐 가끔 물어보시는 게 분이 계신데, 뭐 우리 머니케어뉴스 채널하고는 상관이 없겠죠. 보통 삼만 팔천 원 뭐 이 정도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최소 구간을 어디로 낮춰야 돼요? 삼만 오천 원 언더로는 내려와야지 커버링이 되고 출구 전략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하락한 사유가 딱 두 가지입니다. 그죠? 일단 대량 물량이 좀 나온 부분하고요. 매크로 악화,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실적은요, 좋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건 buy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익머티리얼즈, 제가 이 종목을 참 어이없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실제로 보면 여러분 와이와이 대해서 이백 퍼센트, 큐오큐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오피엠 얼마입니까? 이십 점 팔 퍼센트. 이 데이터가 나와 있는 주가는 이 정도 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사실은 이게 어제 나온 뉴스거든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 얘기를 드렸잖아요. 제가 삼만 이천 원까지 맞춰버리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다 와버렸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 어떤 결정을 내려, 어제 제가 그 게시판에 올려드린 글을 보고 선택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삼만 이천 원에 맞췄습니다. 그래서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어제 좀 추가 물량 담아서 그게 현금을 갖다가 좀 마련해 놓은 하나의 장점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과정은 여기 일단 삼만 사천 원 정도의 일단 여기 삼, 요것도 삼만 오천 원 정도만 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까지는 홀드하고 갈 거고요. 오늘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좀 해야 되는 겁니까? 예, 실적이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생각해 보세요. 삼 분기, 사 분기 같은 경우도 이 분기보다 어떻게 돼요? 업황이 좋습니까? 나쁘겠습니까? 나쁠 만한 이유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건 계속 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홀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삼만 사천 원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평단 조절 낮춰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캐시 여력 없다 그러면 일단은 어, 굳이 뭐 손절이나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는 당장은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판단 드립니다. 저는 어쨌든 무조건 수익을 추구해야 되니까 수익거래에서 단점이 과감하게 뭐합니까? 들어갈 땐 들어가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삼만 이천 원까지 어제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만 혼자서 이렇게 진행하는 건 좀 그렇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게시판에 제가 오전 일찍 올려드렸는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건 데이터가 나와서 그걸 보고 의사결정을 내리는 거, 이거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나름 판단을 좀 내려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저는 뭐 이렇게 했어요.
대덕전자 같은 경우 저 글쎄요, 최근에 그 시장에서 컨센서스를 조금 낮췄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오백 원인데요. 전체 평균입니다. 그래서 뭐 좀 더 높게 보는 것도 있고 그렇긴 한데 사실 뭐 저도 뭐 그 정도는 좀 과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이만 구천 원 여기요? 에이, 글쎄, 그, 글쎄, 그건 뭐 모르겠어요. 물론 장기적으로 십이 개월 포워드로 본다 그러면 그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만 이천 원에 들어갔잖아요. 그죠? 실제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종목을 이만 오천 원에 저희는 뭐 머니케어 뉴스 보고 진행하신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만 이천 원 보고 예약이 될 텐데 오늘 이만 이천 원 찍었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말입니다. 물량을 좀 덜어주시고 가는 것이 기본적으로 많아요. 단기적으로 좀 급등을 했고 반등을 했으니까 조금 더 눌림 생각이 있잖아요. 그리고 선회할 가능성이 조금 있죠. 그리고 잡혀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이라서 제가 생각하는 과정은 좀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은 아까 이만 이천 원 정도 왔길래 일부 한 오십 퍼센트 제가 가지고 있는 물량에서 좀 덜어냈습니다. 오히려 이건 반대죠. 왜 홀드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그런 거죠. 이건 원하는 구간까지 일단 매물 구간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 여기. 그죠? 여기 오신 분들이 털 수밖에 없어요. 일부. 그래서 차익물은 좀 나올 수밖에 없죠. 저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좀 음봉 드리고 눌러오면 그래서 한 이만 원, 그, 천 원, 뭐 이 정도 다시 올 가능성은 있어요. 그 가능성을 보고 하는 거죠. 나머지 부분을 홀드해두는 얘기는 왜냐하면 그냥 위로 튀어버리면 그냥 위로 올라가는 거 즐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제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천만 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오백 원 덜어냈다 라고 생각하고 오백 원을 들고, 예, 들고 간다. 그리고 오백인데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생겼으면 덜어낸 부분 나머지 거 갖고 다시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는 역이용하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시장 컨센서스는 이만 구천오백 원이고요. 업황 개선되고 있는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생각해 보면 upside는 분명히 있어요. 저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그냥 올라가지 않잖아. 항상 뭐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고 차익물도 나오니까 어, 많이 올라가야 제가 볼 땐 여기 이 구간이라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만 오천 원 이 정도 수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만 이천 원 부분부터 이만 오천 원 가는 구간에서 한 번 정도는 반드시 브레이크 타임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돼서 그걸 또 활용해 볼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심텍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심텍은 목표가가 좀 내려와져 있습니다. 이건 사실은 그래요. 매크로가 하락이 돼서 이만큼 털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목표가 낮춰야 되는 것도 맞기도 하고요. 기술적으로 우리도 같이 낮춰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들어보셨죠? 삼만 원. 이것도 종목이 비슷하네요. 그죠? 앞에서 저희 얘기 드렸던 거 하고 유사한데, 자, 삼만 원에 들어왔는데 지금 아직 매수 안 하셨잖아요. 자, 오늘 이제 매수를 좀 해도 되는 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수를 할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지금 현재 주가가 그냥 대략 러프하게 좀 잡아볼게요. 이만 삼천 원 정도로 다 우리가 생각을 해서 설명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 드릴게요. 이만 삼천 원에서 여러분 비중 덜어주시고 절반 잡아주셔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갭을 갖다가 해야 돼 절반 정도는 아래다운으로 낮춰줘야지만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만 칠천오백 원 이 정도 수준까지는 맞춰놓고 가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기적으로는 여기 매물이 많이 쌓여 있잖아요. 이건 털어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지워보면 가장 중요한 건 삼만 원짜리 있지 않습니까? 삼만 원부터 삼만 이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는 차익물 나옵니다. 자, 그때 일단 덜어내자 이겁니다. 다 덜지 마시고 upside가 있다 생각하니까, 그래서 저처럼 앞에 대덕전자 같은 경우도 제가 저 구간에 들어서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원금 일단 도래했어요. 그럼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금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추가 물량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 물량만큼은 덜어내고 다시 시작을 하는 것이 좋고요. 어, 그런 것들을 갖다 여러분들 운영적인 차원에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여기는 오백밖에 들어가 있지 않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오백 정도 더 들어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여기 이제 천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 도달되면 다시 오백을 덜어낼 거예요. 그리고 나면 다시 또 눌림이 들어오겠죠. 주식이라는 것이 원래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일단 시장 컨센서스는 여기 높은 구간이 있고 높게 보는 데도 있고 낮게 보는 데도 있으니까 삼십팔도 있고 삼십삼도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보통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주식의 차트를 갖다 좀 분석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 그렇게 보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물량이 쌓여 있는 곳은 피해나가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점은 우리가 생각해 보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삼만 이천 원 뭐 이 정도 수준 근처 부근에서 도달되면 일단 차익 실현을 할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제 생각이 그렇다고 하면 아마도 동종목을 투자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여러분 일단은 최소한 우리가 수익을 내고 나오려면 이칠오 정도까지는 맞춰줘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건 당연히 현금 여력이 있으신 분들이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것들이라 생각이 드는데, 어, 저는 뭐 어쨌든 제가 만들어 놓은 현금 여력 가지고 이런 곳에 지릅니다. 제가 다른 것들 설명할 때는 추가적으로 매수한다 이런 말씀 드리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이야기 드립니다. 나머지 것들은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갭이 크지 않으니까 그것들은 다시 올라가는 차원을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이건 좀 그 어떻게 되냐면 낙폭이 좀 과대하게 되기 때문에 어, 평균 매수 단가를 조금 낮춰주는 것이 좀 맞지 않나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덕산하이메탈 같은 경우 마이크로 숄더볼이 주력 상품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러면 심텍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대덕전자가 잘 움직이고 뭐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 종목은 어, 업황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뭐 덕, 어, 엘지이노텍이죠. 거기도 뭐 에프씨비지에이 뭐 이쪽 관련된 비즈니스를 진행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이제 채택하겠다 나오는데, 그래서 그렇게 되면 덕산 하이메탈의 micro solder ball을 또 사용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내용들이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그 앞에서 지금 심텍이나 대덕전자가 upside가 나온다 그러면 덕산 하이메탈이 안 올라갈 만한 이유가 없다라고 여러분 보셔야 되고요. 덕산 지분 가치가 있잖아요. 뭐 덕산 네오룩스 지분 가치가 삼천억인데 시가총액이 지금 이게 뭐야, 이천삼백억이. <laughs> 그죠? 예, 어이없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 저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매물이 있는 곳이 여기잖아요. 그러면 일차적으로 나오는 곳이 저는 적어도 칠천사백 원 뭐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면 수익성 되잖아요. 저는 뭐 육천 원에서 보유하고 중인데 계속해서 홀드하고 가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수익률이면 제가 원하는 수익률은 충분히 됩니다. 아, 좀 더 뭐 다른 곳에서 수익이 좀 발생이 돼서 현금 여력이 조금 늘어난다라고 생각하면 좀 더 매수를 좀 해서 평균 매수 단가 좀 더 낮춰볼 생각은 좀 가지고 있는데, 글쎄요, 뭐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지고 계신 금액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여기서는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린 것 중에 매수를 좀 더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도 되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의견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잘 안 됐어. 그럼 뭐 또 수익 나는 종목에서 어떻게 됩니까? 아무려면 뭐 대덕이나 심텍이나 뭐 덕산하이메탈 이렇게 세 개를 들고 있는데 셋 다 다 그냥 망가지겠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서 뭐 합니까? 수익 나면 또 뭐 적당하게 또 맞춰서 그 타임 맞춰서 꼭 뭐 수익을 내 종목 내가 투자한 계획대로 있는데 그 종목이 수익이 나야 됩니까? 아닐 땐 어, 덜어내고 또 새롭게 또 투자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뭐 그렇게 가는 겁니다. 자, 티씨케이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큐엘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쓰리디 낸드 말하는 겁니다. 큐엘씨. 그래서 그것들이 좀 앞으로 생산이 잘 될 거잖아요. 특히 이제 삼 분기, 사 분기에 거기에 대한 포커스를 두는 게 삼성전자 아니겠습니까? 그죠? 큐엘씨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면 티씨케이의 실리콘 carbide ring 있지 않습니까? 그 제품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린 건 십일만 원 이하 요 구간이었습니다. 여기 들어온 구간이 여기밖에 없는데요. 전 샀는데. 그래서 멍 때리고 있다 보면 이런 것들 제가 말씀드린 건 이 종목 같은 경우 말고 우리가 처음에 잡을 때 아예 애시당초가 십일만 원 이하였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분명히 <laughs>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이때 매수를 했어요. 삼십 퍼센트 잡았는데 여러분들 이거 저는 또 잡을 생각이에요. 아직 십일만 원 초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금 제가 볼 땐 조금 이제 뭐 올랐으니까 급등했잖아요. 그러면 조금 이제 조금 이렇게 눌리는 경우 이렇게 생기면 좀 더 담아줄 생각이에요. 그래서 세 번 정도 분할 매수해서 채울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처음 들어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 이 구간이 비어 있잖아요. 혹시 이쪽 관련돼서 투자를 안 하시고 큐엘씨 관련돼서 나는 투자 포인트 좀 잡고 싶어 라고 한다 그러면 요 정도 보고 십일만 원에서 십삼만 원이면 괜찮지 않아요? 사실은, 사실은 어, 보통 지금 십만 오천 원 뭐 이 정도 구조로 생각하면 저는 사실 십만 원 정도니까 매수, 매수 가격이 저 십삼만 원까지 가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여력이 있죠. 이건 매물이 많지 않아요. 중간에 이제 갭이 워낙 급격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올라갈 땐 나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도 좀 가지고 있고, 적어도 올라가면 이평선이 이백이십 일, 여기 백이십 일, 육십 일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흘러오는 자리, 실제로는 제가 보는 자리는 십이만 오천 원 이 정도 보고 저는 이 종목을 어, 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안 보시더라고요. 티씨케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저는 나름 그래도 요거 큐엘씨 요거는 저는 상당히 좀 관심이 많거든요. 낸드 업황이 나쁘겠습니까? 특히 이제 삼 분기 부분에서 쓰리디 낸드 부분은 저는 삼 분기, 사 분기 가면서 당연히 생산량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도 new 종목을 투자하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가온칩스 같은 경우 최근에 보면 팹리스 업체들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좀 부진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관계로 어떤 종목이 가장 그래도 어, 투자하기 좋을까? 저는 뭐 항상 계속해서 팹리스 쪽에서는 원탑이 가온칩스예요. 왜? 가온칩스가 이렇게 있으면 뭐 여기에 또 딸려있는 또 기타 팹리스 업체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얘랑 거래를 해서 삼성전자로 진행이 되는 이런 내용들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가 가온칩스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실제로 대부분의 비즈니스가 지금 삼 분기, 사 분기 이런 쪽에 몰려 있다는 거, 프로젝트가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 유일하게 팹리스 업체 중에서 뭐 하는 겁니까? 흑자 전환하고 있는 회사가 뭐하다? 네, 바로 이 회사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일 분기 때는 적자이긴 틀림없어요. 그래도 흑자가 나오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상당히 중요하죠. 왜? 다른 팹리스 업체들은 대부분 뭐 적자지 않습니까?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퀄리타스라든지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데 영업이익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 좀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바람이 불 때까지는 그런 종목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꿋꿋이 참아야 돼요. 왜냐하면 성장주잖아요. 그 valuation 인정해주는 건 흑자 전환 이슈 나올 때까지는 그런 종목들은 무조건 모여야 돼요. 만약에 이런 것들이죠. 과거에 미국 투자로 했다면 테슬라 투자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씨엑스엘 관련된 내용들이 최근에 좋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나 중요한 건 그쪽 부분이 앞으로 대세라는 사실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보시고 또 성장할 거라는 것들이죠. 뭐 전체 시장을 주름 잡는 건 아니겠지만 씨엑스엘 관련주는 반드시 때가 되면 성장을 한다. 그러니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좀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칩셋미디어 같은 경우가 유일하게 좀 흑자가 나는 회사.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위주로 다 좀 포커스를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퀄리타스나 오픈엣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젠 인내심을 좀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 버릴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거는 투자의 목적 자체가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성장주 중에 고valuation을 받는 종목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인정받을 때 또 상당히 또 높게 달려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상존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것 중에 팹리스 관련된 디자인하우스 관련된 쪽에서는 가온칩스가 원탑이고, 그리고 사실 뭐 세컨이 뭐 칩셋미디어 정도 되는데, 최근에 보면 뭐 칩셋미디어 같은 경우는 그닥 뭐 아직은 관심이 좀 없긴 하죠. 시장에서 분명히 저는 때가 되면 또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대부분 고valuation이면 틀림없어요. 근데 뭐 팹리스 업체 중에 칩셋미디어 굳이 이야기 드리는 건 영업이익이 크게 나오고 막 이런 이야기 때문에 드리는 건 아니고, valuation 자체를 그래도 남들보다 저평가돼서 바뀌기 때문에 그 부분은 충분히 받을 땐 또 jump up 할 수 있는, 이미 왜냐하면 흑자 기조로 가고 있는 회사이면 틀림없으니까 회사가 유지되고 운영되는 부분에서는 큰 문제 없잖아요. 가온칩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삼성전자의 전체적인 비즈니스 방향성이 어디에 뭐 쏠려 있다? 예, 씨엑스엘 관련된 쪽하고 여러 가지 내용도 다 같이 진행되는, 특히 이제 파운드리하고 협력해서 진행할 수 있는 팹리스를 성장시켜야 되는 건 삼성전자의 숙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 관련된 내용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가온칩스 같은 경우 마무리하다 보면 일단 여기까지는 볼 수 있잖아요. 자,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뭐 우리가 전에 있던 고점처럼 뭐 십만 원 뭐 이런 거 보는 얘기 아니어도 전 상관없어요. 자, 지금 사만 오천 원이거든요. 육만 원만 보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짧게 보면 이 정도도 괜찮은 거고요. 운 좋게 더 치고 올라가서 여기 구간까지 온다라면 이건 완전히 짱이죠. 그래서 이 구간 일 번과 이 번, 저는 당연히 일 번 노리고 하겠죠. 일 번, 이 번을 그려둔 얘기는 뭡니까? 스윙 거래를 하는데 일 번까지 가고 다시 눌리면 다시 이 번까지 가는 그런 모습을 생각해 보겠다라는 것들이고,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중에서는 요즘 이런 종목들, 특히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잘 취급을 안 하고 있긴 한데요. 저는 관심이 많이 가고 있는 종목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뭐 관심 갖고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주말이고요. 최근에 좀 시장 상황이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또 새롭게 또 투자할 만한 종목이나 이런 것들은 상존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좋은 또 투자에 판단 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늘 투자에 큰 도움 되도록 노력하는 투자 맛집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매일같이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서 종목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매수 포인트와 매수 가격일 것입니다. 매매의 기본은 주가가 낮은 구간에 매수해서 반드시 매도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수익 추구는 결국 좋은 기업 내용과 매수 시점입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종목에 대한 영상 리포트 이후 오투정, 즉 오늘의 투자 포인트 정리 시간을 통해 하루하루 변화하는 시장에 성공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회원 전용 영상을 통해 매일 리뷰하고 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매수 노하우와 매수 시점, 즉 매수 가격입니다. 머니케어 뉴스 회원 전용 오투점과 아카데미를 통해 투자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